속건조 개선, 그리고 콜라겐 재생으로 인한 피부 탄력 증대, 그리고 색소 치료에도 도움이 되는 그 주사기로 엉덩이 주사 맞듯이 맞는 것이 아닐까, 혹은 뭐 보톡스를 맞듯이 맞는 것은 아닐까.
Three, two, one.
안녕하세요, 닥킴TV 닥킴입니다. 오늘은 속건조 개선, 그리고 콜라겐 재생으로 인한 피부 탄력 증대, 그리고 색소 치료에도 도움이 되는 그러한 주사, 바로 연아주사에 대해서 여러분과 같이 한번 나눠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십 대 이상 성인에게 있어서 연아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상은 바로 김연아 씨일 것입니다. 뭐 사실 김연아 씨도 피부가 좋은 편이니 김연아 씨의 피부처럼 피부를 좋게 만들어주는 주사, 그래서 연아주사라는 네이밍을 했나 보다 라고 생각하실지도 모르겠는데요. 사실은 이렇습니다. 연아주사에서의 연은 피디알엔, 즉 연어주사를 의미하고요. 연아주사에서의 아는 아기주사, 즉 성장인자와 히아루론산이 합친 그러한 주사를 의미합니다. 이제 각각의 주사가 어떠한 역할을 하는지, 어떠한 효과가 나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해보겠는데요. 일단 연어주사는요, 인체의 디엔에이와 구십팔 퍼센트 동일한 연어 디엔에이인 피디알엔을 의미합니다. 피디알엔은 인체 디엔에이와 구십팔 퍼센트 일치하기 때문에 이물 반응 없이 피부 재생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연어주사가 피부에 사는 역할은 일단 피부 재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콜라겐 생성일 것입니다. 이렇게 콜라겐 재생으로 인해서 처진 피부가 좀 더 탄력 있는 피부로 변화될 것이고요. 또한 수분감을 머금는 데에도, 또 색소 치료하는 데에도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 다음은 아기주사인데요. 아기주사는 아기 때의 피부로 돌아간다 라는 의미로 네이밍된 주사입니다. 아기주사의 주성분은 다양한 성장인자와 또 히아루론산이라는 성분인데요. 이 다양한 성장인자들은 피부의 세포 재생에 도움을 줄 것이고요. 또한 히아루론산은 그 자체가 수분을 이렇게 꽉 잡아주기 때문에 속건조 개선에 도움을 많이 줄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연아주사가 피부 탄력도 개선, 또 속건조 개선 외에 어떻게 색소 치료에도 도움이 될 수 있을까요? 일단 피부를 겉에서 봤을 때 보이는 색소들은 피부의 표피층에 있는 멜라닌 때문입니다. 이 멜라닌 색소는 피부 표피층, 즉 가장 바깥층에 존재하고 있는 그런 색소인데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또 자외선을 많이 받을수록 이 진피층 안에 있는 콜라겐이 많이 약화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피부가 좀 처져 보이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지지 구조층인 콜라겐 혹은 엘라스틴 같은 것들이 많이 약화될수록 피부의 겉에 층인 표피와 피부 속에 있는 진피층 사이에 있는 기저막이 약화되어서 표피층에 있는 색소인 멜라닌이 진피층으로까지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깊이 있는 색소를 치료해야 되기 때문에 색소 치료가 많이 어렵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콜라겐이나 엘라스틴 등의 재생이 잘 된다면 이 진피층이 많이 보강이 된다는 의미일 것이고, 그렇다면 표피층에서 진피층으로 색소가 잘 떨어지지 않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색소 치료가 좀 더 원활하게 잘 이루어지게 되겠죠. 또한 이 피디알엔 자체가 멜라닌 색소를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tyrosinase enzyme이라는 효소와 엠아이티에프의 활성도를 낮추기 때문에 그 자체로도 색소 형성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렇다면 이 연아주사의 주입 방법, 그리고 또 통증은 얼마나 될까요? 네, 사실 주사라는 네이밍이 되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주사기로 엉덩이 주사 맞듯이 맞는 것이 아닐까, 혹은 뭐 보톡스를 맞듯이 맞는 것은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드실지도 모르겠는데요. 아기 주사인 성장인자와 히알루론산은 피부에 도포가 되면서 피디알엔 연어주사는 미세한 바늘이 여러 개 달려있는 그러한 인젝터를 통해 직접적으로 주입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마취크림을 통해서 마취를 한 이후에 하는 시술이기 때문에 사실 통증은 정말 거의 없다고 보셔도 무방하고요. 약간의 붉은감이 하루 이틀 정도 지속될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어떠세요? 오늘은 연아주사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피부에 대한 여러 가지 불편함이 있다면 이 연아주사가 굉장히 많은 부분에 있어서 도움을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이상 닥킴TV 닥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